배틀필드 신작 공개가 코앞으로 다가온 지금 평소와는 좀 다른 루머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뭐 언제나 허무맹랑한 루머도 있지만 꽤 믿을만한 출처에서 들려오는 루머들도 정말 많은데 흥미로운 점들도 많고 진짜 같기도 해서 이번 배틀필드 신작이 공식적으로 공개되기 전에 루머를 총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죠. 일단 이번 배틀필드 신작의 오피셜로 확정된 키포인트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스케일과 차세대. 스케일은 일단 64인이 넘는 플레이어 지원 확정과 게임 개발에 4곳의 게임 스튜디오가 참여함으로 인해 비약적으로 증가한 스케일을 기대할 수 있겠고, 이번에 차세대 콘솔 세대 교체로 인해 달라진 파괴 효과, 비주얼, 그리고 더 광활한 스케일을 제공할 수 있다고 경영진이 밝히며 킬러 타이틀이라고 할 수 있는 게임이 아직 없는 이번 차세대 콘솔 세대에서 배틀필드 시리즈의 정체성을 스케일과 차세대 기술로 강화하며 과연 전작의 실수를 만회할 수 있을지가 이번 배틀필드 신작 공개의 관전 키포인트입니다. 아무래도 배틀필드 시리즈의 2년간의 공백과 최근 FPS 게임의 가뭄 때문인지 전작이 꽤 실망스러움에도 불구하고 이번 배틀필드 신작에 대한 유저들의 관심이 뜨거운데, 혜성처럼 등장한 그는 바로 톰 핸더슨. 그가 최근 2년간 콜오브듀티 시리즈에 대해 유출한 여러 정보가 거의 맞아떨어지며 커뮤니티 사이에 꽤 많은 신뢰를 얻고 있는데, 최근에는 배틀필드 6에 대한 루머들을 꾸준히 이야기하고 있고 그 루머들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게임에 대한 루머, 5월에 공개될 공개 트레일러 루머. 일단 게임에 대한 루머를 살펴보죠. 이번 배틀필드 신작의 타이틀은 넘버링 없이 그냥 배틀필드가 될 것이며, 시대적 배경은 배틀필드 4의 마지막 DLC 파이널 스탠드의 이후를 다룬 근미래를 배경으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틀필드 4에서 볼 수 있었던 전투를 보조해주는 로봇들, 전술 장비들을 볼 수 있으며 이렇게 생긴 로봇 dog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로봇 댕댕이라고 할 수 있겠죠? 무기도 달려있어 가젯보다는 차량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고 스킨을 입혀 커스터마이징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렇지만 railgun, hover탱크, 레이저 무기 같은 것들은 없어 완전 미래전이거나 SF 게임이라기보다는 현존하거나 개발 중이거나 프로토타입 단계까지의 장비 무기만 있기 때문에 근미래를 배경으로 하는 현대전 느낌의 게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현대전답게 이번에도 역시 미국과 러시아의 대립구도이며 차세대 콘솔은 최대 128명의 플레이어, 9세대 콘솔은 최대 64인의 플레이어를 지원한다고 하는데 9세대 콘솔을 지원할지는 아직 확실하겐 모르겠다고 하네요. 그리고 전작과 비슷하게 공병은 로켓 런처, 보급병은 보급난 같이 병과에 따라 서로 다른 가젯을 가짐과 더불어 정찰병은 숨참기를 더 오래 할 수 있는 패시브 같이 병과별로 서로 다른 패시브, 퍼크 등을 가진다고 합니다. 배틀필드 5의 전투 역할과 비슷한 것 같은데 그냥 부차적인 시스템으로 남을지 실패로 남은 배틀필드 5의 전투 역할을 개편해서 게임의 주요 시스템으로 자리 잡을지가 관건이겠네요. 정리해서 이번 배틀필드의 멀티플레이는 전반적으로 배틀필드 3, 배틀필드 4를 계승한 작품이 될 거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거진 8년 만에 현대전 배틀필드인데 아 진짜 제발 이렇게 나와줬으면 정말 좋겠네요.
그리고 이제 비교적 화제거리는 아닌 주제로 넘어가면 일단 싱글 플레이는 친구랑 같이 플레이할 수 있는 co-op이 추가될 수 있으며 고정된 스토리가 아니라 미국, 러시아 둘 중 한 개의 국가를 정해 어떤 나라를 위해 싸울 것인지 자신만의 스토리를 만들어 나갈 수 있다고 합니다. 또 다른 나라에서 온 병사들로 자신의 특수부대를 만들어 싱글 플레이가 진행됨에 따라 다양한 스킬, 자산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하는데 솔직히 이건 잘 모르겠어요. 평소 만들던 싱글 플레이와 너무 다르기도 하고 말만 들어선 그렇게 재밌을지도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배틀로얄도 존재할 거라고 하네요. 전작의 배틀로얄 모드를 크라이테리온 게임이 제작했는데 이번에도 제작에 참여한 거 보니까 거진 확정이라고 볼 수 있겠죠? 마음 같아선 멀티플레이가 잘 나온다면 싱글 플레이나 배틀로얄이 어떻게 나와도 별 상관이 없는데 이런 이야기 들으니까 괜히 또 불안하네요. <laughs> 멀티플레이에 집중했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이제 5월에 공개될 트레일러에 대한 루머들도 살펴보자면 일단 공개 트레일러는 저번 배틀필드 5 공개 트레일러 같이 뭐? 실질적인 게임 플레이 영상보다는 시네마틱 위주가 될 거라고 하네요. 어우, PTSD 올 뻔했네. <laughs> 그리고 자신이 본 트레일러의 장면을 기억해서 트위터에 그려냈는데 좀 거시기 하죠. 그래서 유저가 포토샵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재현했는데 일단 가장 특이한 점은 배틀필드 시리즈에서 보지 못했던 오스피리 수송기와 미 해병대라는 배틀필드 시리즈 컨셉에 따라 등장하지 못했던 아파치 헬기가 나온다고 해요. 즉 이번에는 미 해병대뿐만 아니라 정말 총력전이라는 컨셉에 맞게 그냥 미군으로 플레이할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이번 배틀필드는 날씨 기반 파괴 효과도 존재해 트레일러에선 거대한 토네이도로 모든 게 파괴된다고 하고 홍수나 지진같이 자연재해로 인한 파괴 효과도 찾아볼 수 있다고 하는데 뭐 이건 배틀필드 4의 레볼루션을 조금 더 개선한 판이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마지막으로 트레일러의 배경은 구조물이나 지형물을 분석한 결과 아마 일본에 위치한 다네가시마 우주센터일 확률이 높다고 하네요. 뭔가 굉장히 뜬금없는 로케이션이긴 한데 뭐 일단 지켜봐야겠죠. 그리고 정말 마지막으로 알프스 산맥을 배경으로 하는 맵도 있고 게임 속에서 산사태도 일어난다고 합니다. 이건 뭐 FPS 게임이 아니라 자연재해 시뮬레이터 같기도 하네요. 사실 진짜 이렇게 어마무시한 양과 디테일한 루머들 중 과연 몇 개나 맞아떨어질지. 배틀필드 미디어 채널도 조용하다가 곧 공개됩니다 라고 오랜만에 침묵을 깬 거 보면 어우, 생각한 것보다 공개가 더 빠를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뭐랄까 이런 루머들이 들리고 공개 일자가 다가오면 기대도 되지만 한편으론 걱정이 너무 많이 되는데 사실 저런 게임 기능이 잘 구현이 될까, 게임 속에 접목시키면 그게 과연 재미가 있을까, 전작이 너무 크게 되어서 걱정이 되는데 이번엔 제발 기우이길 빌면서 함께 기다려봅시다. 이 영상에서 다뤘던 루머들 중 과연 몇 개나 맞아떨어질지 댓글에서 예측도 한번 해보시고 영상 업로드가 안 된다 싶으면 제 디스코드 채널 오셔서 혼쭐도 내주시고 또 배틀필드가 내년에 모바일로 나온다고 하는데 너는 그냥 나가있어.